음.
어, 어, 알았어.
저 드럼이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니, 우영우 할 거야. 그냥 우영우 진짜.
좀 이게 높게 찍어줄까 아니면은 <clears throat> 그냥 딱 정면으로 찍어줄까?
높게.
아니, 잘 보이면 됐지.
어? 그치.
자, 간다.
기다려 기다려 아직.
나는 민지 한 다음에 하는 거야.
다시 해 하면 돼.
안녕하세요. 저는 어 나는 민지.
안녕하세요. 나는 도요.
요즘에 인기 많은 번트르 번트르 부.
One, two, one, two, three, 비.
하.
하.
오늘은 이걸 먹어볼게요. 이거 푸딩이고 이것도 거의 푸딩 같은 거.
어, 헐.
자, 이거 한번 먼저 까볼게요. 아, 이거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예, 내가 갈 거야, 내가.
그래 그래. 민.
내 거야.
민성 저기서 그렇게 맛있는 아휴.
내가 줘. 초코비랑 스티커 있어요.
저는 초코비 먹을래요. 당신은 그걸로 하세요.
스티커. 스티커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앉으세요 민성이는.
오! 없는 거 나왔어.
뭔데 뭔데? 오! 양이다.
짜잔! 양이가 나왔습니다.
자, 민성아다.
짜잔! 양이.
민성이도 하나 먹어요. 이거 맛있어요.
양이가 나왔습니다. 하나
응.
음. 초코비는 별거야.
오, 쏟아버렸네. 응, 아이고.
이것도 먹어볼까요?
왜, 왜? 물젤리 처음 봐요. 너무 창피해. 유튜브에 올릴 거 맞죠?
음.
유튜브에 올려야 돼요.
언니가 먼저 먹어봐요.
아니, 냄새는 메론?
네?
응. 나한테는 메론. 일단 먹어볼게요. 물티슈. 아. 영투도 영투도 투. 영투도 영투도 반. 먹어볼게요. 이거는 처음 느낌. 맛있기는 한 것 같아요. 맛있어요. 먹어보세요. 왜? 왜요?
왜? 왜?
맛없어.
무슨 맛이길래 그래?
아, 맛있어요.
근데 여기 조금밖에 안 먹었어.
아, 나 그냥.
아빠 맛없어. <laughs> 봐봐.
드세요. 드세요. 아, 들어가요.
소다 맛인데?
어?
소다 맛.
그치?
근데 진짜 무슨 약맛 난다.
그치? 엄마. 저 스티커 이, 저 스티커 이거 나왔어.
그거 약간 차게 먹어야 맛있겠네. 어, 보여줘.
짜자.
맛있는데?
아.
어, 너무 맛있어.
이게 이게 카메라 이게 이게.
어, 이게 여기.
응.
어머야.
아, 너무 맛있어.
우리 이거 안 먹어봤잖아요. 끈 달려있는 이 수박 푸딩 먹어볼게요.
이건 이제 제 겁니다.
자, 먹어볼게요. 와! 네.
파리 같은 게 있어.
민성이가 막 난리.
자, 이거 먹어보자. 그래요.
저 스티커 안 떼져요, 잘.
뭐가 척척한데요?
그 숟가락이 거기 딱 들어있었어?
아니, 내가 한 건. 아, 잠깐만. 물티슈 더 필요해. 너무 끈적여.
나도, 나도.
아, 여기 있는데. 너무 끈적여. 여기. 원래랑 달라. 원래랑 달라. 내가 안 좋은 거 산 건가?
아빠가 뜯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민서 빨리 빨리 쓰레기 쓰레기 빨리 일로 줘 아빠한테 줘.
아니.
야 그거 막 하다가 너 그거 팔 거 튈 거 같은데?
아니.
자, 제가 갖고 싶은 얘가 여기 있습니다.
아, 한 번만 까주세요.
자, 체크해서 보여드릴게요.
음, 너무 미끌미끌거려. 어, 어, 까졌어.
이거
이거 안 나와.
냄새가 이상해. 이거 유통기한 지난 거 아니야?
응? 에? 진짜?
이거 뭔 무슨 젤리인데 이거래?
어, 진짜네?
아, 안 나와. 오, 진짜네?
그치?
뭐야?
맛도 이상해?
아, 먹지 마, 혹시. 어때?
아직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거든.
유통기한이 어딨어?
내가 다 먹어.
살짝 먹어봐.
아, 내가 다.
아빠 먹어봐. 먹어봤어?
아니, 아직 안 먹었어. 일단 뱉은 거야. 유통기한 지날 것 같아.
아니 먹어보지도 않았는데 왜?
아니, 어, 아니 푸딩인데.
이거 있어. 이거.
어!
어 이상해.
아니, 뭐, 무슨.
원래 이 맛인지 모르겠는데 이상해.
원래 달콤하거든?
너 먹어봤어 이거?
어.
우리 먹어봤잖아, 아빠. 우리 봤잖아. 언니, 저 이렇게, 먹- 이렇게 갖고 싶어요. 얘, 얘랑, 얘랑, 얘랑.
얘는 있어요.
그래요?
이거 먹어!
뭐 그거 먹어 그게 더 이상하지.
아니, 이거 맛있는데?
아빠 이거 하나 먹어요. 맛있어요.
음 네.
저도 하나 먹을래요.
먹어봐요. 아. 먹어?
무슨 맛이었는데?
뭐 무슨 맛이야? 신맛이지.
신맛?
음, 맛이 시었어.
우리, 여기.
저런 거 잘못 먹으면 배 아파.
아, 아빠 고마워요. 먹어줘서. 아, 저거 그거다 그거. 아, 내가 이거 통기한 지난 것 같아. 썩은 거. 그거 내가 가져왔어. 어. 아, 근데 나 그걸 왜 골랐어? 내 운이 안 좋나 봐. 언제 삶은 똥 냄새 나는 것도 하나 만든다.
날이 더워서 더 그래.
아니!
빨리 가서 마무리해야지 이제.
응, 안 돼. 이게 아직 남아있어. 아, 이거 짜지는 건데. 물젤리인데? 팔이다!
우유. 알겠어.
우유 꺼내.
초코비에 아까 뭐가 들어갔어.
컵.
끝나고 있어. 음, 음 정말 벼 조금만 그 정도. 우유 가져왔어요.
민성이는 무슨 저 뭐 술처럼 먹냐 저거를.
응?
민성이도 하나 줘. 초코비.
응, 응.
민성이 주세요 해 주세요.
줘?
주세요. <laughs> 주세요 해 주세요.
줘? 다시 얘기해. 나 이제 안 줄 거야, 그럼. 똑바로 얘기해요.
도현아 똑바로 앉아야지.
언니, 안 돼. 자, 이렇게 얘기해봐. 누나 주세요 해봐. 어, 줘?
네 주세요.
안 줘.
그러지.
이렇게 해봐, 이렇게.
뽀뽀.
이렇게. 이렇게 해봐.
누나 뽀뽀. 누나 뽀뽀 안 돼. 누나 뽀뽀. 볼에다 입에 입술에 뽀뽀해야 되는데 아니야?
그래. 오케이. 자. 야, 나는 혼자 떨어졌다.
응.
주세요. 해봐.
주세요.
싫어요.
와!
입에 있네.
안 먹어?
민성이 또 주세요. 주세요 해야지 누나한테 주세요.
이쁜 짓, 이쁜 짓! <gasps> 귀여워요. 여기다 줄게요.
끝날 거야.
이제 없으니까 가위바위보해서 줄게요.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 보들보들 개미 떡볶 멍멍이가 노래를 한다.
이거 줬어.
하지 마.
이거는 어떻게 하냐?
멍멍이 소풍을 간다.
응, 응. 아니, 응. 먹어.
밀지 마 밀지 마. 책상 밀면 안 돼.
안 먹어, 근데.
와.
짠짠, 음.
와.
아니 물젤리면 물 젤리 같이 생겼어야지. 젤리 같지가 않아. 없는데? 물티슈. 손 닦아야 돼. 뭐야? 하늘색? 하늘색 처음 보네.
저 물젤리 컵도 저 물젤리 저거 뚜껑이야.
뭐야? 이제 곧 있으면
하나만 하나만 잘 조심해.
너무 잘 빼도 이렇게.
왜 그러는 거야? 유튜브에 나오고 싶어? 언니가 왜 그러는 걸까요?
싼짠 달러상.
이제 네 표정이 이상해. 나중에 지워달라고 하지 마. 네가 지은 표정인데. 언니 왜 그래?
언니 언니 빨리.
아직 안 할 거야.
할머니 아따 그름이다.
비리야. 근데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돼.
안나 안나
뭐,
어, 아 아니야. 미세스 미안해.
민성이도 많이 남았어? 아니면 다 먹었어?
따라 그렸습니다.
민성이도 거의 다 먹은 것 같은데? 야 저거 그냥 하나를 다 먹네 저거.
따라 그렸습니다.
네 잘했습니다.
짜라큐. 헤헤헤.
장난
나나. 아 하지 말라고. 안 할 거라고 하지. 나 이거 먹어야지.
언제까지 할 거냐고. 10분 넘어가면 안 된다고.
왜?
너무 길면 사람들이 안 본다고.
알았어 이제 끝.
음.
자, 자 아니지.
자 이제 인사해 서로. 민성이다 셋이.
나 지금 도현이 할 거 있어. 자, 영투드 영투드드.
안 보여 너희들. 좀 앉아야 돼 니나.
아니.
너희들 안, 얼굴이 안 나와.
알았어요 그럼.
다시 다시.
자,
어 그렇게 앉아서 해야지.
영투드 영투드 두.
유튜브
안 할게요.
왜?
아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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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같이 할게요 도현이가.
또 주세요.
다시? 마지막?
아빠랑 한 번 해.
그래.
영투드 영투드. 왜?
뭐 너는 라미. <laughs> 아빠 몰라.
너네 못 지나간다. 영투드 영투드 두. 웡투드 웡투드 바리.
맞다.
무기.
안녕 해야지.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네요. 알림도 다시 하고
알림 설정까지. 영투드.
빵.